보고 싶다. 이가라시 하루미. 어렸을 때 밖에 갔다 오면 깜깜하고 조용한 집 거실에서 가만히 앉아 계셨던 춘조 할머니의 무릎에 올라갔었다. 잘 다녀왔습니다 라고 할머니를 안아주면 할머니도 나를 꽉 안아주시고 기뻐하셨다. 초등학교 사 학년까지 매일 그러셨던 춘조 할머니 보고 싶다. 내가 결혼할 때 반대한 어머니에게 부모를 걱정시키는 일이 없었잖아. 믿고 허락해주면 어떠니? 라고 설득해 주셨던 외할머니. 여든 살 넘어 병들어 누워 계시며 칠 년 만에 친정에 간 나의 얼굴을 보고 끄덕끄덕 알아들어 살짝 웃는 얼굴을 보여주셨다. 손녀를 보고 싶어서 기다렸듯이 나의 얼굴을 보더니 안심해서 십이 년 전에 하늘을 가셨던 외할머니 보고 싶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 육남매를 키워 한쪽 눈이 안 보여서 고생하고 살아오셨던 시어머니. 한국 며느리가 아닌 원수의 나라 일본에서 시집 온 나를 받아들이고 말이 통하지 않아 늘 답답하셨더라도 나에게 잘해주신 시어머니는 나의 어머니. 아기가 생기지 않아 외로워할까봐 나의 마음을 위로해 주듯이 해마다 일월 육일이 되면 생일 케이크를 사주시고 노래를 불러주셨던 어머니. 우리 가족의 예쁜 아가 어디 있니? 언제 우리 앞에 찾아오고 웃는 얼굴을 보여주니? 참고 기다리며 기도를 안 하는 날이 없었습니다.
두 번이나 쓰러지면서도 고통을 이겨내고 동네 친구들을 만나러 다녀셨던 어머니. 이제 기다리고 기다렸던 손자와 함께 살 수 있게 되었던 날들이 행복했을까? 어머니에게 잘해드려야지 하면서도 부족한 점이 많았던 나는 어머니를 보내고 나서 보고 싶다며 혼자 울은 날이 많았다. 제삿날이 오면 우리 집을 찾아온 식구들이 없어. 어머니는 얼마나 섭섭하고 계실까? 나는 또 눈물이 나옵니다. 그러나 삼 년 지난 요즘은 보고 싶다는 생각도 슬프다는 마음도 없고 눈물도 흘리지 않는다. 아침 일찍 일어나면 잘 주무셨을까요? 밖에 나갈 때 같이 갑시다. 밥을 먹으면 맛있어요? 우리는 함께 살고 있습니다. 바다를 건너 여기 한국에서 증조 할머니, 외할머니도 우리 어머니와 함께 우리 집은 대가족입니다. 늘 함께라서 행복합니다. 오늘도 나를 우리 가족으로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